요즘 코드리스 이어폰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건 바로 디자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크래신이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한 이삼십 년 전에 저는 처음 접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도끼 이어폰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했던 한국 브랜드인 거죠. 그리고 나서 어, 발자취를 감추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납품 회사가 되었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이고요. 그렇게 열심히 돈을 벌다가 우리나라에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바로 피아톤이라고 하는 회사죠. 따라서 피아톤이라고 하는 회사는 크래신이라고 하는 제조회사에서 만드는 하나의 브랜드이고요. 유명했던 게 볼트라고 해서 이렇게 코드리스 이어폰에서 스피커까지 나온다 해서 굉장히 이슈가 되었던 제품입니다. 저도 물론 사용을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브랜드가 나왔어요. 그 브랜드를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딕트라고 하는 브랜드의 트위그라는 제품이에요. 요즘에 정말 많은 코드리스 이어폰이 나오죠. 그래서 뭔가 정말 특출난 경쟁력이 없으면 성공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런데 얘는 와, 좋습니다. 뭐가 좋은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케이스부터 디자인이 남다릅니다. 이게 후면인데 후면은 굉장히 깔끔한 유광이고 반대쪽은 무광으로 이렇게 투톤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열어보면 이렇게 유닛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녀석의 장점은 바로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꺼내보면 기존에서 볼 수 없었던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죠. 유닛 자체가 너무 이뻐요. 이 막대 봉이 실제 착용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이시나요? 진짜 이전에는 볼 수 없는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다는 거죠. 게다가 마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알루미늄 금속 재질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굉장히 깔끔하고 무광의 터치 느낌도 너무 좋은 거죠. 앞쪽은 착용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 ear cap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고무를 씌워놨고요. 위 아래 부분은 통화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마이크를 만들어 놓은 것 같고, 자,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오픈형 이어폰이라는 거예요. 요즘에 오픈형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뭐 워낙 유명했던 게 에어팟 원, 투 시리즈인데 지금은 에어팟 프로도 커널형으로 나오고 noise canceling 때문에. 그런데 얘는 오픈형입니다. 오픈형의 장단점이 있죠. 장점은 답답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외부에 다닐 때 위험하지 않다는 거, 소리가 좀 어, 개방돼서 들린다는 거. 대신 외부 소음이 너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야외에서 듣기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어요. 왜냐면 차 소리나 이런 소음들이 다 들어오죠. 그리고 저는 오픈형 되게 좋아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게 그거더라고요. 지하철이나 외부에서 음악 들을 때 말고 영화를 볼 때면은 그 대사를 들어야 되는데 대사에 집중이 잘 안 되는 거. 왜냐면 소음이 너무 잘 들려서. 뭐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 여튼 오픈형 코드리스 이어폰에 선택지가 너무 없었는데 이 제품이 하나의 선택지를 더 만들어줬습니다. 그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많이들 궁금해하실 통화 품질을 한번 이야기해보죠.
자, 지금 야외에서 통풍 테스트 중입니다. 지금 오딕트 트위그 이용해서 블루투스로 하는 중이고 찻길이에요. 차가 돌아다니는데 어, 아마 제 목소리는 잘 들릴 거고, 마이크가 어, 위아래로 있기에 어느 정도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용법도 봐야겠죠. 얘는 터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요 윗부분을 터치를 하면 되는데, 전화를 받으려면 양쪽을 두 번 탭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재생 또는 일시정지 하려면은 오른쪽을 두 번 탭, 왼쪽 두 번 탭하면은 다음 곡이 되고, 이전 곡 하려면은 왼쪽을 세 번, 그 다음에 구글이나 시리 같은 어시스턴트를 사용하려면은 오른쪽을 세 번 탭하면 됩니다. 또한 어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어플을 한번 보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배터리 체크가 가능하고, 또 특이한 게 Find Me라고 해서 이렇게 누르면은 자기 지역을 얘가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분실했을 때 이어폰이 어디 있는지 찾을 수도 있다는 거. 또 링 하면은 이 이어폰에서 고주파 소리가 나서 제 이어폰을 근처에 있을 때 찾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큐 같은 경우에는 간단해요. 웜, 하드, 그 다음에 소프트, 콜드 같이 그냥 느낌적인 느낌을 만들 수 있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세한 저음, 고음 만질 수는 없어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녀석의 음색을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음색을 이야기하기 전에 음질, 그러니까 음악의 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깔끔해요. 확실히 크래신에서 만들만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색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큐에서 좀 만지면 되겠지만 그 전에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깔끔한 소리예요. 뭐 저음이 강하지도 않고요. 고음이 튀지도 않습니다. 정말 플랫한 소리를 내주고요. 정말 뭔가 오버되지 않은 굉장히 깨끗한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런 그래프 측정 같은 건 조만간 누가 하겠죠. 그거 보시면 조금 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굉장히 소리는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음색을 만지면 거기에서 좀 조절을 할 수 있으니까, 혹은 뭐 자체적으로 음악 어플이나 핸드폰에서도 이큐를 만질 수 있어서 기본적으로 음색이 깨끗하지 않으면 거기서 아무리 만져도 안 되거든요. 막 찢어진다든지 오버되는데 그런 거 없어서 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가격을 이야기해 볼게요. 얘는 십육만 구천 원의 가격으로 출시가 되었고, 지금은 세일해서 십삼만 원, 십삼만 오천 원 정도로 할인해서 팔고 있어요. 십만 원 초반이라고 생각했을 때 디자인이나 아니면 음색, 음질 정도를 생각하면 어, 되게 좋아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자가 뭐가 있을까? 아마 갤럭시 버즈 시리즈나 이 정도 될 텐데요. 아, 좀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대중화 말고 디자인이나 소리를 봤을 때는 얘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홈페이지에 케이스도 팔고요. 충전기도 팔아요. 근데 이 케이스가 너무 이쁘다는 거죠. 저는 안 샀는데 어, 되게 사고 싶더라고요. 자, 정리를 해보면은 크래신이라고 정말 기술력이 있는 회사에서 하나의 브랜드를 냈고, 그게 오딕트 트위그라는 제품입니다. 아마도 오딕트에서 몇 가지 제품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디자인 정말 최고이고요. 소리도 오픈형이라는 점을 감안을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마 기존의 그런 제품들에 좀 질려하신 분들은 하나의 선택지가 분명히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괜찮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솔직히 한번 직접 보세요. 너무 이뻐요. 진짜 이거는 와, 디자인 갑입니다.